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사츠마 골프 앤 온천 리조트 오태한 센터장입니다. 지금 하고 있는 작업이 티그라운드 착색 하고 있는 작업인데, 저희가 사실 착색 작업을 페어웨이 위주로 해서 십일월, 십이월 달 정도에 다 마쳤는데, 최근에 저희 대표님께서 좀 더 좋은 골프장에 다녀오시고는 티그라운드가 착색이 되어 있는 걸 보고 우리도 적용해보면 어떻겠니? 라고 하셔가지고, 사실 저희가 남들이 하는 좋은 서비스는 다 제공을 해드리고 싶은 마음에 급하게 이제 티그라운드 착색을 하고 있는데, 예전에 저희가 페어웨이 착색을 했을 때 한 고객분께서 이거 왜 하는 거예요? 없어 보여요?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근데 저도 골프장, 골프를 치는 입장에서 크게 생각을 하진 않았는데, 국내 같은 경우에는 겨울에 또 매트, 티그라운드가 또 매트로 이루어지는 데가 많고 해서 뭐 잔디가, 잔디색이 변한 거에 대해서 그렇게 뭐 민감하게 반응을 하진 않았는데, 골프가 또 자연에서 이루어지는 스포츠고 계절에 따라서 이 환경이 변화하는 것도 또, 또 다른 매력이라고 생각이 되는데, 또 고객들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푸른 잔디에서 하는 게 시각적인 메리트가 더 크다라고 많이 얘기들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그린 착색을 하는 골프장이 요즘에 많이 생기기 시작하는데, 사실 그린 착색이 시각적인 메리트를 주는 것도 있지만 이게 기능적으로도 온도 상승을 유도해서 그 초록색 잔디가 더 빨리, 더 빠른 시기에 자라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시각적인 거 플러스 기능적인 면 측면에서 메리트가 있고, 또 요즘에는 인체에 무해한 그런 착색 원료들이 많이 개발이 돼가지고 인체에는 전혀 무해하다고 그 합니다. 미국에서도 착색을 하는 골프장들이 꽤 많이 있고, 그 다음에 겨울에 이제 황금빛깔을 띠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, 이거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난지형 잔디에 한지형 그 씨앗을 덧뿌려 가지고 좀 초록색을 유지를 하는 그 코스 관리 기법들이 있는데, 그런 것들보다 요즘에는 이제 원료들이 너무 좋게 나와가지고 착색을 더 많이 선호하고, 또 국내에서는 이천삼 년도에 용인 플라자 씨씨에 빌 클린턴이 방문한 적이 있나 봐요. 그래서 그때 전홀 착색 작업을 했다라고 하더라고요. 비용도 굉장히 많이 들었던 시기인 것 같고, 그만큼 그 과거에는 대통령이 방문해야 뭔가 했던 서비스인데, 저희 사츠마 리조트도 고객 한 분 한 분 대통령이라 생각하고 최상의 서비스를 그 준비하고 있으니 혹여라도 불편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, 오거스타 내셔널 그 마스터즈가 열리는 그 골프장에서는 그 호수를 더 파랗게 보이기 위해서 호수에다가 그런 파란색 그 염색 물감을 탄다고 하더라고요. 그만큼 그 골퍼들 입장에서 시각적으로 보여지는 메리트들이 굉장히 큰 것 같아요. 제가 찾아보니까 이천십칠 년도에 라비에벨 그래서 기존에 그린만 착색을 했었는데 이렇게 페어웨이랑 티그라운드까지 착색을 하는 거를 대대적으로 홍보를 하고 있더라고요. 그 여러 가지 자료를 찾아보니까 홍보할 만하고 또 돈이 또 꽤 많이 듭니다. 사실 국내 같은 경우에는 명품 골프장이 착색을 하기 시작해가지고 요즘에는 퍼블릭 골프장도 착색을 많이 한다라고 하는데, 그만큼 뭔가 그 시각적으로 제공해드리는 그런 것들이 골프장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인데, 돈이 많이 들어가건 적게 들어가건 저희가 고객분들에게 제공해드리고 싶은 서비스들은 최대한 하려고 노력 많이 하고 있으니까 그 색칠하는 과정에서 다소 조금 불편한 점이 있을 수도 있는데 너그러운 마음으로 양해 부탁드립니다. 본사에 계시는 대리님인데 저희 그 사츠마를 위해서 한국에서 넘어오셔가지고 고생해주고 계십니다. 그럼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일 안 하고 영상만 찍고 다닌다라는 소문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여기 착색 작업을 하는데 이 줄을 잡는 작업 굉장히 중요한 작업이에요. 제가 일을 안 한다라는 그런 오해는 없으신 것 같아요.